제17회 학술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인현왕후는요, 사가에서 5년이라는 세월을 보냅니다. 어쩌면 놀이 속에 새겨진 우리의 정신 때문이 아닐까요?
네, 박가영 학우님 수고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 그만큼 학우님들께서 그 글에 정성과 그리고 시간과 모든 것을 다 투여하신 거예요. 그리고 현대에까지 그 의미를 끌고 오셔서 본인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전남 광주 지역대학에서 온 정권숙입니다.
저에게 주일날도 부탁을 했어요. 건강할 때 느끼지 못한 인간미, 남편을 향한 애절한 마음과 소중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담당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나의 역사 쓰기가 있는데요. 이런 삶을 한번 정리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셨구나. 이런 기회가 있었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논문은 반드시 필요하구나. <laughs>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논문평 감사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시선이라든가 이런 거를 서로의 갈등과 이런 거를 좀 없애기 위한 작은 바람으로.
제가 그림을 본 지가 한 35년 정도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다른 공부는 절대 귀에 안 들어오는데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 시슬 뭐 이런 작가들은 정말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때 제가 무슨 느낌을 들었냐, 아, 트로피컬 컬러가 이렇게 아름답나라는 생각을 가졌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그림이 어느 순간 내 가슴에 와 닿는다는 거죠.
정보들을 어떻게 순서 있게 또 내러티브를 가지면서 재구성을 할 수 있느냐. 우리 눈에 보이는 것과 본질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티스는 본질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를 매번 고민을 했던 화가입니다.
스터디는 소풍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그 진행 방식은 스터디 모임에서는 6과목 중에서 그 중에 의논을 해서 가장 어려운 과목 2과목만 선정해서 그 2과목을 집중적으로 서로 의논하고 소통하고 이제 다른 사람들을 틀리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 의견이 다를 뿐이다라고 이제 존중해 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만실 팀장님 부탁드립니다.
재학생 및 졸업하신 동문들과 함께 매주 수요일에 8시부터 2시간씩 컴퓨터 줌을 이용한 본인 책 낭독회를 우리 제주 지역 방송대에서만 아니라 전국의 방송대 학우님들이 가장 가입하고 싶은 독서 낭독회로 만들고 싶습니다.
정준영 학과장님께서 발표 논문에 대해 총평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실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저희의 목표이고요. 그것을 다른 분들과도 공유하는 기회를 갖는 것.
수상하신 학우님들에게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김미연 팀장, 충북지역대학 나도사 이금혜 팀장, 울산지역대학 반딧불 김병식 팀장, 인천지역대학 무지개 임춘경 팀장, 강원지역대학 다시복 서현순 팀장. 이상으로 제17회 문화교양학과 학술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